자, 그러면 이제 저희 우리 엄마표 선생님들을 위해서 혹시 좀 조언해 주실 게 있으시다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조언, 잠시 종이 좀 주시겠습니까?
네.
<laughs> 네.
네.
제가 도형을 보통 이제 아이들과 이야기하면서 아니면 학부모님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이제 저도 안내해드리고 뭔가 이야기를 하고 모든 영역을 제가 다 모든 수학을 다 커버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엄마들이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 부분을 제가 또 상담해드리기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제 수업을 다 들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엄마표이신 분들은 저한테 뭐 문의도 하시고 뭐 이럴 때 이제 로드맵 같은 경우를 이제 지원해 드리는데 이제 로드맵은 이제 뭐 6세 정도부터 이제 6세, 7세는 분기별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렇죠. 로드맵이 뭐예요, 선생님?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1학기 여름방학, 2학기 겨울방학이라고 해서 진도표를 제가 이제 상담을 가끔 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단계도 이렇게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단계는 어떻게 나누신 거예요?
단계는 A, B, C, D 이렇게 있는데 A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교과 기본 정도, 이제 재학년 거 응용 정도 이제 풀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재학년 심화 정도까지, 뭐 경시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교과는 좀 잘하고 싶은 아이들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C 단계 같은 경우에는 뭐 자사고 정도? 그러니까 그냥 외고나 자사고 정도 생각하시는, 벌써 뭐 6세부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아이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어느 정도의 틀을 잡고 가시는 게 나중에 plan A, B, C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네. 네.
D 같은 경우에는 뭐 영재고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아이들에게 이제 제가 추천하는 부분이고요. 근데 제가 보통은 도형 같은 경우에 6세 때 많이 시작을 하고요. 보통 5세 때는 수 연산 위주로 진행을 하고, 6세 때도 A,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뭐 기본 교과 이 정도 학생들은 3분기 정도부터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 로드맵 안 보인다라고 <laughs> 하시는데 저희가 이거는 제 자료이기 때문에 우선 상담할 때 쓰는 거랑,
네. 일단 개인적인 자료를 상담할 때 이걸 쓰시는 거예요? 그럼 조금 큰 거 이런 걸로 보여드릴까요?
네, 요거 3학년 기준인데, 그러니까 저는 뭐 어디 막 소속해서 그런 거 아니니까 막 문제집 그냥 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냥 이렇게 쓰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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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문제집을 그냥 쓴 거 제 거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출판사가 다 다른 교재들을 지금 소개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저희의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수업을 했을 때 학생들의 반응, 그리고 이제 어머님들하고 상담했을 때 그렇게 선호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비교 분석하고 있죠.
네, 네, 비교 분석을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도 다양한 교재를 알고 있어야지만 어머님들께 추천을 해드릴 수 있고, 문제집도 막 신상 문제집이 생길 때 저희도 공부를 해야 추천해드릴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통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이제 상담을 해주는 거고요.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이 기준에 모든 아이들이 다 맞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네.
근데 뭐 학원이나 공부방 같은 데서는 그 기준에 맞춰 어쩔 수 없이 같은 커리큘럼으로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엄마표 같은 경우에는 엄마표의 그게 가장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규칙적으로 못 하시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지만, 네. 하지만 엄마표의 장점은 아이를 엄청 잘 파악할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이 아이의 컨디션에 따라 아니면 이해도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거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요즘은 워낙 정보가 없는 게 아니라 정보가 너무 많아서 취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표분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부지런히 조금만 움직이시면 어느 정도 웬만한 정보는 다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좋은 자료네요.
네. 아, 이건 막, <laughs> 네, 언젠가는 뭐, 네.
<laughs> 언젠가는 공유해 주시기를. <laughs> 네.
아, 안 보이는 건 죄송합니다.
네.
막 이러면서.
<laughs> 우선은 저희가 지금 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저희가 이걸 준비할 거거든요.
네.
이게 저희가 지난주에 김성호 소장님이랑 클래식 교구 방송 했었잖아요. 7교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나왔던 내용들을 Q&A로 지금 간단히 한번 작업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클래식 교구 7교 Q&A로 쉽게 알아보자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도치맘 카페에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난 방송 복습하시면서 한번 보시고요. 필즈엠 카페랑 같이 동시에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좀 더 복습하실 수 있게끔 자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혹시 조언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아, 네. 플라토 같은 경우에는 2단계, 뭐 C단계 이렇게 있지만 지금 플라토 이제 왜냐하면 4학년, 5학년, 6학년 교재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설명해 주시기 편할 텐데 유아 같은 거는 이걸 왜 몰라? 라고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어머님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유튜브나 네이버 TV에 C2MTV라고 검색해 보시면 월요일, 화요일 날에는 도깨비라고 해서 도형을 깨치는 비법이라고 이제 플라토에 관련된 엄마표 수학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들이 매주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올라간 지 꽤 돼서 P단계하고 S단계까지는 모두 다 업로드가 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A 단계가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A 단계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요일에 한 강, 화요일에 한 강 이렇게 올라가니까 궁금하신 점들은 거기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플라토 질문 하시는데요.
네.
제가 보니까 내일 오전까지는 공부를 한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플라토가 도깨비라고 하여서 도형을 깨치는 비법 영상이 100강이 올라갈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엄마표로 지도할 때 문제풀이하는 방법이나 뭐 발문하는 것들, 그리고 교구 활용하는 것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투엠TV로 검색하시면 도깨비 영상들이 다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